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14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게바가 안디옥에 왔을 때에 잘못한 일이 있어서 나는 얼굴을 마주보고 그를 나무랐습니다. 그것은 게바가 야고보에게서 몇몇 사람이 오기 전에는 이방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다가 그들이 오니 할례 받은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그 자리를 떠나 물러난 일입니다. 나머지 유대 사람들도 그와 함께 위선을 하였고 마침내는 바나바까지도 그들의 위선에 끌려갔습니다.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똑바로 걷지 않는 것을 보고 모든 사람 앞에서 게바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 유대 사람처럼 살지 않고 이방 사람처럼 살면서 어찌하여 이방 사람더러 유대 사람이 되라고 강요합니까? 아멘. 우리가 지금 이제 계속해서 갈라디아 말씀을 나눕니다. 어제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지금 계속해서 자신이 어떻게 사도가 되었는지를 지금 쭉 전하고 있고, 또 예루살렘에 자기가 이 할례 문제와 또 이 문제 이제 안디옥 교회에게 있어서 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들을 만나고 또 그들이 자기 지금 사역을 또 인정해주고 또 이 부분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하는 거죠. 지금 이 갈라디아 교회가 그 교회에 들어온 다른 복음 때문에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가지고는 구원이 아니라는 거죠. 거기에 플러스 할례도 받아야 되고 구약에 또 그 율법들을 지켜야 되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교회를 혼란하게 하고, 그 전까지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하고 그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을 누리면서 신앙생활했던 이들이 하루아침에 갑자기 그냥 무거운 짐을 진 것처럼 기쁨도 사라지고, 그러니까 평강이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늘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지금 기뻐하시는 건가? 내가 이걸 못 지키지 못했는데, 내가 이런 걸 하지 못했는데 이것 때문에 미워하신 건 아닌가? 뭐 이거 염려하게 이제 급급한 거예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바울이 지금 이 갈라디아서를 쓰면서 정말 분노한 이제 표하는 그런 내용들이죠. 근데 거기에 또 한 사건이 또 있었어요. 그 사건이 뭐냐면 이제 11절에 게바가, 즉 베드로가 안디옥에 왔을 때, 그러니까 수리아의 안디옥이죠. 그 안디옥에 왔을 때 잘못한 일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잘못한 일들을 이제 쭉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그 부분을 그냥 넘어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고 지금 자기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그냥 간과했다가는, 그냥 넘어갔다가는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이 문제는 분명하게 알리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바울의 관심은 누가 높으냐 아니냐, 누가 주도권을 쥐느냐 아니냐, 누가 이 교회에 주도권을 쥐고 있느냐, 여기에 관심이 없어요. 바울의 오로지 관심은 뭐냐면 이 복음이 제대로 전달되어지고 또한 이 복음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자유함을 얻고 이거에 관심이에요. 그래서 이게 전달되고 또 이게 확장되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중요해요. 그래서 교회에 말이 나오고 또 의견 대립이 있고 뭐 이런 부분이 있을 때 중요한 것은 내 감정이나 내 생각, 이거 아니면 누가 여기에 리더십이냐 이게 아니라 복음에 관한 거 아니면 우리가 입을 닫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데 정말 중요한 일이다. 그럴 때 입을 열어야죠. 그런데 만약 이 부분이 뭐 음식이 짜냐 싱겁냐, 누가 이걸 했냐 안 했냐 이러한 부분이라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 부분이 아니라 이건 중요한 부분이다 해서 그가 베드로가 됐든 누가 됐든 그 부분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니까 그냥 넘어가 주지. 이게 아니라 그가 베드로일지라도 아니면 어떤 사람일지라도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데 문제가 생기면 분명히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베드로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제 야고보에게서 몇몇 사람이 오기 전에는 이제 야고보에게서 왔다는 것은 예루살렘에서 왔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온 그 유대인들이 이제 왔는데 그 사람들이 오기 전까지는 베드로가 이방인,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 그 헬라 사람들, 유대인, 외국인들과 함께 음식을 잘 먹고 있었어요. 뭐 서로 담소를 나누면서 뭐 신앙적인 얘기도 했겠죠. 그런데 갑자기 저 문쪽에서 예루살렘에서 온 그 유대인들, 어쩌면 이 베드로가 안면이 있는 그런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근데 지금 자기가 누구랑 지금 앉아서 밥 먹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과 식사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이 베드로나 또 다른 예수 믿는 이 유대인들이 예수 믿기 전에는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에요. 이방인들과 함께 자리에 앉는다, 또 식사를 한다. 이 부분은 그들이 엄격하게 금지하는 거였죠. 오죽했으면 베드로도 예수님을 믿고 그 길을 전하면서까지도 아직까지도 고넬료 그 사건을 우리가 알잖아요. 그 백부장 그 고넬료 사건 앞에선 두려워했어요. 또 이 일을 내가 감당해야 되나. 근데 주님께서 이 보자기 사건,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완전히 바꾸셨잖아요. 하나님의 모든 계획은 유대인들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있다. 그 이후로 베드로는 고넬료도 만나고 또 그 가정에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보고 또 그 총회, 예루살렘 총회 보고를 통해서 이제는 모든 것 하나가 하나 주님 안에서 하나다. 이렇게 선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그 속에 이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 거죠. 저 사람들이, 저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이 나의 이런 행동에 대해서 언짢게 생각하면 어떻게 되나? 또 나의 이러한 성향에 대해서 또 괜히 거부감을 느끼면 어떻게 되나. 그러니까 지금 자기와 식사하고 있는 사람보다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을 더 신경 쓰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게 되는 거죠. 우리도 교회 생활할 때, 신앙생활할 때 다른 사람이 눈치를 볼 때가 있어요. 새로운 사람보다 아니면 뭐 어떤 사람보다 그 교회 기존에 있던 사람들, 또 영향력이 더 있는 사람들, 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정치적인 성향이나 아니면 신앙적인 성향이나 아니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신경을 쓰면서 말도 조심하게 되고, 또 그 안에서는 또 그 사람을 또 괜히 또 지지하게 되고 뭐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이 아닌 것 안에서는 우리가 자유함을 얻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안에서 논쟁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필요 없는데, 지금 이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뭔가, 지금 내가 아무래도 지금 이 외국인들하고 같이 식사하는 게 그 사람들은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슬금슬금 마치 내가 이 외국인들하고 식사 안 한 것처럼 이제 슬슬 그 사람들 눈치를 이렇게 보면서 동선을 이렇게 보면서 마치 자기를 그들이 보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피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쓱 사라져버리는, 그래서 그 자리를 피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들은 자기가 이 자리에 여기 이곳에 왔는지 모르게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베드로만 그렇게 된 게 아니라 13절에 보시면 나머지 유대 사람들도 베드로와 같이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소신대로 행동하지 못하고 그 유대주의자들, 아직까지도 그래도 율법은 지켜야지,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으로 구원을 받는 거기에다가 할례도 받아야 되고 뭐 율법도 지키면 좋지 않겠느냐, 그걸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사람들의 지금 눈치를 보는, 그러니까 말로는 우리는 다 주님 안에서 자유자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들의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돼버린 거죠. 그걸 지금 바울은 위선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베드로의 이 행동이 다른 유대인에서 이제 개종한 사람들, 유대교에서 개종한 그 유대인들, 그들에게까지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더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영향력이 이렇게 파급이 돼요. 거기에서 어떻게 돼요? 마침내는 바나바까지, 지금 바울과 함께 이방인들 사역을 앞장서서 하고 있는 바나바까지 그런 위선에 이끌려 가는 거죠. 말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됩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그러나 그들의 눈치를 보면서, 그렇죠. 그러니까 그 유태교에서 개종한 유대인들이 그런 얘기하면 거기에 동조하고, 그들이 그런 주장을 하면 할례도 받아야 되고 성경이 나와 있으니까 하나님 말씀인데 율법도 지켜야 되지, 이런 주장을 하면 그냥 우물쭈물하고 거기 대답을 제대로 그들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확실하게 얘기해 주지도 못하고 이렇게 지금 돼버리는 거죠. 이 부분을 지금 바울은 심각하게 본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이 선교의 이 전도의 향방이 결정되고 결실이 어떻게 맺어질까가 결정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14절에 지금 베드로가 이렇게 지금 바울이 책망하는 거예요. 그 얘기 뭐냐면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 유대 사람처럼 살지 않고, 이게 뭐냐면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렇게 선포하고 믿고 가르치고 설교하면서 그러니까 예전에 유대 사람처럼 살지 않는 거죠. 그런데 왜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설교하면서 왜 다른 이 외국인들에게는 유대 사람처럼 살라고 그렇게 얘기하느냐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이 행동으로, 말은 안 하지만 행동으로 지금 이 이방인들은 바울은 율법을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하는 하지만 베드로를 보니까 또 다른 예루살렘 교회 또 온 사람들이나 먼저 믿는 저 사람들을 보니까 아, 할례를 받아야 되는 게 맞구나. 또 율법에 나와 있는 걸 하나하나 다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구나. 이것을 느끼고 또 따라가도록 만들어 버린다는 것이죠. 바울은 이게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바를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으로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의 인기가 사라지거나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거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직장에 있든 어느 곳에 있든 내가 믿는 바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내가 믿는 그 바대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앞에서 말하는 대로 행하는 게 아니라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란다고 그러잖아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무슨 말로만 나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속에도 그리스도인답게 행동하고 결정하고 선택하고 내게 손해가 오고 내가 그렇게 해서 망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고 결정하고 선택하면서 나아가면요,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모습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주님의 뜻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